안녕하세요. 김성부동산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확산되고 있는 디플레이션 공포, D의 공포와 화폐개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디플레이션을 말씀드리기 전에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일반적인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경기 호황 시에 발생합니다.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이 인플레이션입니다. 다음 디플레이션은 일반적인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입니다. 경기 침체 시에 발생합니다. 세 번째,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 시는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야 되는데 경기 침체 시에 물가 수준이 오히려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자, 이렇게 경기 침체 시에 물가 수준이 상승하는 현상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stagnation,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을 합성했는 단어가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자, 본인의 어, 과거 동영상에서 어, 삼 개월 전에 우리나라의 현재 상태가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라고 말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본인은 아직도 디플레이션 상태가 아니라 현 상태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어, 디플레이션의 공포가 많이 확산되어지고 있는데 먼저 스태그플레이션의 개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태그플레이션은 어, 우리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경기가 호황일 때는 경제 성장률이 증가되어집니다. 자, 경기가 호황이라는 것은 경제 성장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투자와 소비가 증가되어지고 따라서 생산물에 대한 전체적인 수요가 증가되어져서 물가가 인상되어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태는 인플레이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침체일 때는 경제 성장률이 하락합니다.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어져서 경제 성장률이 하락할 때는 투자와 소비가 감소되어지고 생산물에 대한 전체적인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물가 자체도, 물가 수준 자체도 떨어지게 됩니다. 인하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러한 상태가 어, 디플레이션 상태죠. 그죠? 자, 그런데 경기가 침체일 때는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어, 물가가 인하되어져야, 즉 디플레이션이 일어나야 마찬가지인데, 마, 아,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참 디플레이션이 일어나야 당연한 건데 지금은 경체, 경기 침체 국면인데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상태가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태그플레이션의 발생 원인은 첫 번째, 대외 경제적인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석유 파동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 실업수당 등 주로 소비적인 재정 지출이 확대되어질 때. 세 번째, 명목 임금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때. 네 번째, 기업의 관리비가 상승하여 임금 상승이 가격에, 가격에 증가되어질 때 스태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납니다. 본인이 왜 지금의 현상이 스태그플레이션이 스태그플레이션 현, 상태라고 말씀드리는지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을 보기 전에 이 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지금 현 정부는 실업수당, 노인 일자리 등 단기성 복지 정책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성 복지 정책은 소비적인 재정 지출이 확대되어진다는 겁니다. 따라서 경기는 침체지만은 이런 소비적인 재정 지출, 단기성 복지 정책에 의해서 소비적인 재정 지출이 확대되어짐에 따라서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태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명목 임금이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겁니다. 올해도 최근 들어서 어, 최저임금이 상승했죠. 그죠? 자, 이러한 최저임금의 상승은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의 기조하에 지금 최저임금이 상승되어졌습니다. 이러한 최저임금의 상승이 명목임금을 지속적으로 상승시켜서 이러한 스태그플레이션 현상, 경기 침체 시 물가 상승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러한 명목임금은 실질 임금과는 달리 인플레이션 상황의 어떤 어떤 인플레이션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임금이 명목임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명목임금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네 번째, 기업의 관리비가 상승하여 임금 상승이 가격 상승에 증가되어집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는 침체인데 체감 물가는 지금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외식비라든지 여러 가지 어떻습니까? 뭐 임대료라든지 이런 체감 물가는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임금 상승, 즉 최저임금의 상승이 실제로 가격 상승에 증가되어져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경기는 침체인데 외식비 등 체감 물가는 소비자나 국민들이 느끼기는 물가가 계속 오르는 것으로 느껴진다는 겁니다. 실제로 과거와는 달리 뭐 외식비 같은 경우에도 뭐 팔천 원, 만 원 정도를 들고 나가서 점심 식사를 먹을 때는 실제로 만족할 만한 그런 뭐 식사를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만큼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보통 뭐 짬뽕 한 그릇도 과거에는 오천 원, 육천 원 하던 게 지금은 팔천 원, 심지어는 만 원까지 하죠. 그죠? 이런 것들은 임금 상승이 가격, 가격 상승에, 즉 짬뽕이나 뭐 다른 어떤 제조 제품이라든지 이런 가격 상승에 증가되어지기 때문에 경기 침체 시 물가 상승이 계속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원인을 한번 봅시다. 대외 경제적인 변화에 의해서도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화폐 가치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즉 화폐 가치의 하락은 본인의 앞선 유튜브 동영상에서도 많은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 화폐 가치가 평가가 절하돼, 가, 평가 절하, 즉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즉 환율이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환율이 상승한다는 말은 수입 물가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자, 자, 일 대, 자, 일 달러당 천 원일 때와 일 달러당 천이백 원일 때 일 달러짜리 외국 수입 물건을 하나, 외국 제품을 수입할 때 과거에는 천 원만 주면은 일 달러짜리를 수입해 왔는데 지금은 천이백 원을 줘야 일 달러짜리를 수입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에 수입했는 수입 물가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런 수입 물가가 상승되어지면은 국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어, 물가 상승 국면에서 나름대로 물가를 방어하고 있는 것은 중국산의 어떤 저가의 어떤 수입 물량에 의해서 지금 국내 물가를 지금 방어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수입을 하고 있는 중국산 물가, 중국산 제품이 상승하면은 당연히 국내 물가도 상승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환율이 이렇게 상승하고 우리 화폐 가치가 평가 절하되어졌을 때는 수입 물가가 상승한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수입 물가에는 해외 원자재 가격, 해외 원자재가 수입이 되죠. 그죠? 그럼 이러한 해외 원자재 가격의 상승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해외 원자재 가격의 상승은 예를 들어 원유 가격이 상승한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기업은 투자를 감소시키고 기업 투자의 감소에서 경제 성장은 둔화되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경제 성장이 둔화되어지고 성장 잠재력이 아주 낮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국내 물가는 상승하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상태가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그럼 스태그플레이션은 이런 대외 경제적인 요건에 의해서도 스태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러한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이 시작되어졌다고 지금 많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팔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삼팔 퍼센트입니다. 자, 자, 이것은 우리 한국은행에서는 농산물 가격의 어떤 일시적인 하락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러한 물가 상승률의 마이너스다. 즉 물가 수준이 이렇게 낮아진다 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실제로 이러한 마이너스 물가는 팔 개월 연속 영 퍼센트대가 계속 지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가가 경기 침체와 더불어 물가 수준이 떨어지는 것은 바로 디플레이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경기 부진으로 영 퍼센트대 저물가가 물가가 지속되는, 자, 디플레이션 상황. 자, 아직까지는 디플레이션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지만은 디플레이션에 준하는 이런 상태라는 겁니다. 자, 한국 경제가 저성장, 저물가로 인해서 일본식 장기 불황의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저물가에 의해서 경기가 부진하고, 자, 이 경기 부진에 의해서 생산 투자의 위축이 생기고, 이러한 위축에 의해서 다시 저물가가 지속되어지는 이러한 일본식 장기 불황의 악순환의 고리가 지금 시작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에 의해서 경제 위기 가능성은 점점 증가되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소비 투자가 위축돼, 소비 투자가 위축돼서 물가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가능성이 점점 증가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앞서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설명드렸는데, 어, 국민들이 안고 있는 박탈감은 어, 디플레이션보다는 스태그플레이션, 즉 경기가 침체되어지는 국면에서 이렇게 물가가 상승하는 국면이 더 큰 어떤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어, 디플레이션이 실제로 시작되어졌다고 지금 이야기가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러한 디플, 디플레이션 또한 스태그플레이션 못지않게 심각한 경제 문제를 야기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은 어느 정도 일정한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야 경제가 활성화되어지는데, 어, 디플레이션 상태가 나타나면은 계속적인 어떻습니까? 물가 수준의 하락을 어, 하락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물가가 더 떨어진다는 어떤 심리 때문에 어, 소비가 촉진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경제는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부는 최근 들어서 정부 재정 확대 정책, 즉 유동성 확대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 돈을 시중에 풀어서 즉 유동성을 정부 재정을 확대하는 이런 정책은 우리 산업의 구조적 변화 없이는 실제로 어떻습니까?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 미중 무역 전쟁, 또 한일 무역 전쟁, 전쟁 등 대외적 불확실성이 가중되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러한 대외적 불확실성이 가중되어지고 산업의 어떤 구조적 변화, 예를 들어서 법인세의 인하라든지 대대적인 우리 산업의 어, 중소기업이라든지 자영업의 경쟁력 제고 없이는 실제로 아무리 정부에서 이렇게 재정 확대를 한다고 해도 실제로 이러한 효과는 미미하다는 겁니다. 단발성인 단기적인 어떤 정책에 불과하고 실제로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경기 침체 시에 물가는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이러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가 하락이 한은에서 얘기했듯이 추석을 기점으로 해서 농수산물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는 원인에 의해서 단기적인 하락이 아니라 계속적인 어떤 경기 침체 시 물가 하락이 일어난다면은 실제로 심각한 어떤 경제적 문제가 발생되어지고 경제 위기가 초래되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디플레이션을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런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재정 확대 정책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재정 확대 정책을 실시해도 이 디플레이션 국면에서 인플레이션 국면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없고 또한 경기를 활성화시킬 수 없을 때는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이 화폐개혁을 실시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화폐개혁은 디플레이션 상황에서 가장 어떻습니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전략이 되어지기 때문에 정부는 인위적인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기 위해서 화폐개혁을 실시해서 어, 이러한 화폐개혁에 의해서 일시적인 경기 회복 효과가 나타나고 따라서 이러한 경기 회복 효과에 의해서 총선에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폐개혁을 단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와 관련된 화폐개혁의 예상 시점에 대해서는 본인의 삼 개월 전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 사만 육천구백 회네요. 자, 화폐개혁 예상 시점 redenomination 언제 일어날 것인가를 시청하시고 링크되어지는 화폐개혁과 관련된 여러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면은 좀 더 개념을 확실하게 잡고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에서 지금 디플레이션 상태로 지금 변화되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디플레이션은 곧 화폐개혁을 촉발시킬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 경기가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인지 아니면 디플레이션 상태인지는 지금 누구도 명확하게 어떻습니까? 말씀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은 디플레이션이든 스태그플레이션이든 지금 우리 경제는 아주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따라서 국민들은 이러한 경제 위기가 언제든지 도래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항상 유비무환의 자세를 가지고 준비하는 어떤 그런 생활 태도를 어, 계속적으로 어, 영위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성부동산연구소입니다.